안녕하세요. 백원장 뷰티샵입니다. 오늘은 핑크 로드를 이용해서 노글루펌이랑 글루펌의 장점을 조금 합쳐서 펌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글루를 처음에는 속눈썹을 고정을 할 때 바를 거기 때문에 로드를 눈두덩이에 대주고 글루를 발라서 속눈썹을 고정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펌 스틱을 이용해서 속눈썹을 고정을 해줄 건데, 이거는 앞부분에 헤라 스틱이 달려있고 뒷부분에는 살짝 뾰족하게 스틱이 같이 붙어져 있어서 조금 사용하기 편해서 요즘에는 이걸 계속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처음에 속눈썹 펌을 할 때 글루펌으로 계속해서 그런지 글루펌이 너무 익숙하더라고요. 근데 대신에 노글루펌의 장점이 이제 바르기 전에 모양을 조금 이쁘게 잡아줄 수 있다는 거, 그게 조금 장점인 것 같아서 초반에는 글루를 바르고 이제 바르기 전에 글루를 깨끗하게 닦아낸 다음에 모양을 잡고 이제를 바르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글루펌만 할 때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빨리 끝나서 편한 것 같아요. 속눈썹을 고정할 때 글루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굳이 로드에 글루를 묻히지 않고 눈두덩이에 고정을 할 수 있어서 그냥 눈두덩이에 댄 다음에 글루를 발라서 속눈썹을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정을 다 시켜준 상태에서 한 번 더 결 정리를 하고 싶은 경우에는 글루를 그 위에 소량 덧칠을 한 다음에 결 정리를 해주면 속눈썹이 움직이기 때문에 한 번 덧칠을 한 다음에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덧칠 안 하고 그냥 글루가 있는 상태에서 바로 조절을 하려고 하면은 속눈썹이 많이 당겨지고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글루를 바른 다음에 이렇게 결을 한 번 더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눈을 할 건데, 오른쪽 눈도 마찬가지로 그냥 로드를 댄 다음에 글루를 붙여서 속눈썹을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글루펌 하는 방법이랑 똑같기 때문에 그냥 알고 계신 분은 그냥 스킵하셔도 될 것 같아요. 속눈썹 펌을 전혀 모르시는 원장님들께서는 그냥 오른쪽 눈은 손으로 가리거나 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한번 집중해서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틱을 사용해서 편편한 부분으로는 속눈썹을 올려주고 돌기가 있는 부분으로는 이렇게 빗질을 해가지고 정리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앞부분까지 놓치는 부분 없이 꼼꼼하게 잘 올려서 로드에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 더 결 정리를 하고 싶은 경우에는 글루를 한 번 더 묻혀서 그 다음에 결 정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속눈썹이 이렇게 잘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그 다음 제가 쓰는 펌제를 궁금해하시는 원장님들이 조금 계셔서 저는 레시아 펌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체를 이쑤시개 면봉으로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조심 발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글루펌 할 때 시간은 보통 한 13분 30초 정도 두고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때에 따라서 정확하게 얼마만큼 둔다고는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그래도 보통 한 13분 이상은 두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도 보풀 없는 화장솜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쪽에 살짝 솜털 나온 부분까지 잘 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다음 오른쪽 눈도 동일하게. 그 다음 저는 이렇게 초승달 미러를 사용을 해서 혹시라도 뿌리 부분이 나온 게 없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줍니다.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물솜을 이용해서 닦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냥 물을 묻히지 않고 그냥 펌제를 걷어내고 있어요. 중간에 새언니가 잠이 들어가지고 눈을 조금 꼭 감거나 이렇게 하는 바람에 그냥 앞 뒤쪽은 테이프로 고정을 살짝 시켰거든요. 그리고 약간 조카의 방해가 있어서 조금 힘들게 촬영을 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는 그냥 일반 펌이랑 비슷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이제 처음 일제를 바른 거를 꼼꼼하게 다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눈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여기 로트 앞부분이 펌제가 살짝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속 떠서 테이프로 한 번 더 조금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으면은 제대로 할 텐데 옆에 이제 다 가족들이 모여 있어서 조금 급하게 촬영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바르기 전에는 이제 클렌징 워터를 사용해서 아까 전에 고정했던 속눈썹을 다 깨끗하게 닦아줄 거예요. 그러면 글루가 하나도 묻지 않은 그냥 깔끔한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글루를 바른 상태로 일제가 끝나면 이때 이제 핀셋이나 뭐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긁어가면서 속눈썹을 올려주더라고요. 그러면 이때 이제 속눈썹이 막 당기면서 속눈썹이 조금 자극이 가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클렌징 워터로 이렇게 깨끗하게 다 닦은 다음에 이제를 바르면서 모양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제를 바르면서 이쑤시개 면봉으로 이렇게 모양을, 이때 이제 뭐 왕관펌이나 이런 거 하고 싶으신 분들은 끝쪽을 이렇게 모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부분은 이제 노글루펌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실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연화가 잘 되었다면 이렇게 뜨는 거 없이 잘 로트에 속눈썹이 고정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풀 없는 화장솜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또 오른쪽 눈을 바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이제로만 해도 이렇게 잘 고정이 되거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쉽게 쉽게 움직이기 때문에 모양을 이때 이쁘게 잡아준 다음에 펌을 하시면 많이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이제를 닦고 나서 그냥 바로 제거하면 그냥 펌이 끝나기 때문에 마지막 시간 단축도 훨씬 더 빨리 끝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글루펌 할 때 클렌징 워터를 사용을 하면은 엄청 빨리 제거할 수 있거든요. 저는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다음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기 없는 화장솜으로 저는 닦아주고 있어요.
이렇게 꼼꼼하게 닦아주시면 돼요. 영상 중간에 음성을 녹음한 거라서 조금 싱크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조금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닦고 이제 로드 제거하는 거를 또 이쁘게 찍어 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귀여운 조카가 방해를 해서 못 찍었어요. 이렇게 옆모습 깔끔하게 올라갔거든요. 이렇게 속눈썹 펌이 마무리가 됐는데 눈두덩이에도 글루를 사용을 하지 않았고 속눈썹에도 이제 바르기 전에 글루를 깨끗하게 제거를 했기 때문에 마무리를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노글루랑 글루펌을 좀 잘 믹스해서 장단점을 잘 뽑아서 한번 속눈썹 펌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백원장 뷰티샵이었습니다.